마태복음 구 장. 예수께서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고향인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다. 사람들이 곧 중풍병자 한 사람을 침상에 누인 채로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 아들아, 내가 네 죄를 용서하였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율법학자 몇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말하다니 이 사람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군 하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왜 너희는 그렇게 미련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를 용서한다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 어느 말이 하기가 더 쉽겠느냐? 인자는 세상에서 죄를 용서할 권세가 있다. 내가 이 사람을 낫게 하여 너희에게 그 증거를 보이겠다 하시며 중풍병자에게 돌아서서 명령하셨다. 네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네 병이 나았다. 그러자 그 사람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다. 군중은 눈앞에서 일어난 이 광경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그리고 사람에게 이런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예수께서 큰 길로 내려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와서 내 제자가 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마태는 일어나 예수를 따라 나섰다. 그런 뒤 어느 날 예수께서 제자들과 같이 마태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게 되었다. 그 자리에는 평판이 별로 좋지 않은 세리들과 죄인으로 취급받는 이방인들도 많이 손님으로 와 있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왜 당신네 선생은 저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는 거요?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대답하셨다. 의사는 건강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병든 사람에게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배우라. 내가 바라는 것은 제물이 아니라 사랑이다. 나는 스스로 의인이라 칭하는 사람을 부르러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니라 죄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이 세상에 온 것이다. 하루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우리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되물으셨다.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인데 그때가 되면 그들도 금식할 것이다. 낡은 옷에 새 천조각을 대고 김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렇게 하면 새 천조각이 낡은 옷을 당겨서 둘 다 못 쓰게 된다. 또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렇게 하면 낡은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부대라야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다.
그래야 양쪽이 다 보존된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회당장이 와서 절하며 말하였다. 제 어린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오셔서 딸에게 손만 얹어주신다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그를 따라가시자 제자들도 뒤따랐다. 마침 그때 열두 해 동안이나 하혈로 고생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가만히 옷을 만졌다. 그 여자는 예수의 옷자락만 만져도 자기 병이 나을 거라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 여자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바로 그 순간에 그 여자는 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그 회당장의 집에 닿으니 사람들이 피리를 불며 떠들썩하게 곡을 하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러들 가라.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모두 코웃음을 쳤다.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간 뒤에 예수께서는 아이가 누워있는 곳으로 가서 그 소녀의 손을 잡으셨다. 그러자 소녀는 다시 살아났다. 이 이적의 소문이 온 지방에 두루 퍼졌다. 예수께서 그 소녀의 집을 떠나 길을 가시는데 맹인 두 사람이 뒤따라오면서 큰 소리로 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들도 따라 들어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 눈을 뜨게 할 수 있다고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예, 주님, 우리가 믿습니다 하고 맹인들이 대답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눈을 만지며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들은 그 자리에서 눈을 떴다. 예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의 소문을 온 지방에 퍼뜨렸다. 그들이 떠난 뒤에 사람들이 귀신 들려 벙어리가 된 사람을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자 그 사람은 곧 말을 하였다. 사람들은 너무도 놀라 외쳤다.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일을 보기는 처음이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렇게 빈정거렸다. 그가 귀신을 쫓아낸 것은 바로 그가 귀신이 들렸기 때문일 거야. 그는 귀신의 왕 사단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있어. 예수께서는 그 지역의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유대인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셨다. 그리고 온갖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다. 또 모여든 군중을 보시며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너무나도 큰데 그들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어디에 가서 도움을 받아야 할지도 모르는 가엾은 백성들이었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구나. 그러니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